한국창조과학회 대전지부는 천구백팔십 년 한국대학생선교회 국제대회에서 소개된 창조과학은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 한국에서 정식으로 학회 사단법인 한국창조과학회로 설립되었습니다. 대전지부는 우주, 인간, 생물 등이 우연이 아닌 지적인 설계자에 의해 창조물임을 과학적으로 증거하고 있으며 만물의 기원에 대한 바른 시각을 가지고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며 경외하도록 돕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범대 및 이공계 출신 석박사를 포함하여 사십여 명의 회원과 백여 명의 후원회원, 이십여 개의 후원단체, 교회가 연합하여 정기 세미나, 아침 스터디, 토요 기도회, 외부 강연, 창조과학스쿨, 교원연수, 교회학교 교사교육, 한학교 한과학자 결연행사, 소식지, 지오오디 출판, 창조과학 전시관 운영 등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창조과학 전시관은 한국창조과학회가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 오일 구삼 엑스포를 맞이하여 진화론의 허기를 드러내고 창조의 과학적 사실들을 증거하기 위하여 연구단지 내거리에 개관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 오일에서 이천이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제일 기 도룡동 전시관을 거쳐 이천이 년 오월 이십사일에서 이천구 년 팔월 이십오일까지 제이 기 카이스트관, 이천십 년 이월 육일에서 현재 제삼 기 세계선교센터관에 이르기까지 쉼없이 사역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폐관 위기가 있었지만 대전 씨비엠씨가 주축이 된 창조과학 전시관 후원회와 교회의 협력으로 앞으로 더욱 크게 성장할 것을 기대합니다. 현재 우주 지구관, 노아방주관, 생명, 생물, 인간관, 환경관, 특별 전시실의 다양한 주제와 많은 내용으로 전시물이 꾸며져 있습니다.